Ako minsan punta iko wala?
Dito?
응, 후베스.
Day off, baka day off.
아, 우리 학생의 학생.
안녕하세요.
엠, 엠제이라고 폰테 붙다.
응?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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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택가.
Ayoko. One second lang.
응, 우리, 응, 늦었어.
안녕하세요.
우리 엠제이 학생인데,
제 이름은 엠제이입니다.
예, 어, 골프장 캐디, 캐디, 캐디에다가 그만두고 여기 와서 지금 일해요.
안녕. 네.
잘 있었어?
네. 나는 <laughs> 선생님.
<laughs> 너 잘, 잘 찍어.
밥 먹었어요?
어?
밥 먹었어요?
아, 비, 비빔밥 먹으려고, 비빔밥. 비빔밥 먹으러 갈래?
네.
비빔밥 먹을래? 일, 일, 일 있어?
일했어요. 네.
하지 마, 이거. 여기 너무 비싸가지고.
너무 비싸요.
어, 더 잘 찍어. 엠제이 잘 나오게.
밥 먹으러 가자.
어?
<laughs> 비지.
여기 이제 일본 식당인데, 어, 음식이 비싸요. 비싸서 못 먹어요.
네.
소-, 너무 비싸.
네.
Kumusta?
Kumusta, sir?
응, 군소모.
Nasa bahay po.
Ako nakarang text mo, kumusta siya? 어,
Ah, nag-vlog kayo? Nag-vlog.
어?
Hi, sir vlog.
어.
안녕.
응, 너 꺼라. 아, 사, 사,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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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춰, 비춰.
안녕히 가세요.
전기세 내고, 그 다음에 약 사고, 밑에 엠제이 식당 가서 뭐 인사하고, 여기 이제 루빠. 잘 알죠, 루빠? 어, 루빠 하는 핸드폰 가게 왔어요. 루빠야, 많이 팔아? 어. 어이, 어이, 아, 있다? 어, 따요나? 거기, hindi, 왜 인사를 안 해, 선생님한테? 어, 여기 이제 핸드폰 어, 파는 이제 가게인데, 어, 어, 찍어봐, 어, 어,
D C.
어, 도시에 이렇게,
D C. Alin po?
이렇게 이제 핸드폰을, 핸드폰을 판, 아, 핸드폰 케이스 팝니다. 이게 다 한국 거예요.
Green armor po.
한,
Nilalagyan.
meron, meron, 삼, 삼성? 삼성?
Samsung.
응, kita. Kunin mo.
Hindi yata pwedeng ilabas.
Wala na pong T V.
삼성. 갤럭시, 이거.
Kuha ka.
몰라? 삼성?
이거 사, 삼성이에요, 삼성. 어, 이게 세 개네. Magkano yan?
One,
와, 천삼백 페소면 이만 오천 원, 삼백 페소면 이만 오천 원에 삼만 얼마야? 구천 원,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와, 되게 비싸. 너무 비싸. Sobra mahal. 밥, 밥 먹었냐?
아니,
밥 안 먹었어? 우리는 이제 비빔, 비빔밥 먹으러 간다. 비빔밥. 예, 갈게. 비빔밥 먹으러 가자. 오빠, sino, sino 엔놀? 몰라? 이렇게, 어, 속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들이 합니다. 이제 꺼라. 예, 이제 이렇게 해교하고 오늘 같이 나와가지고, 어, 오늘 일요일인데 출근해라 그랬어요. 뭐 일주일 동안 출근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사고, 전기세 내고, 뭐 인터넷비 내고, 이제 반찬 일주일치 사다 놓아야 걸랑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해교가 고생해가지고 이 한국 비빔밥, 아, 비빔밥 사줬어요. 이렇게 이제 만두하고, 이제 콜라하고, 이렇게 해서 둘이, 이렇게 둘이 먹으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둘이 나오면은, 이게, 토탈, 이제 비빔밥, 어, 이백칠십구 페소, 뭐 이백팔십 페소. 그러면 오천 원에다가, 아니네, 삼백십삼 페소네. 약 칠천오백 원 정도예요. 어, 이렇게 둘이 이렇게 먹으면은, 음, 칠천오백 원. 이렇게, 어, 코리아 mahal.
Sa Korea po, mas mura. Mahal.
어, 이렇게 해서, 어, 해교하고, 여기 비빔밥. 여기는 김포라는 한국 식당인데, 음, 잘 돼요. 어, 그래서 오래 해가지고, 또 싸고, 또 푸짐하고 이렇게, 어? 어, 제가 오면은 이제 에스엠 오면 이렇게 사 먹어요. 근데 해교는 처음, 처음 먹지 너. 처음 먹어보지, 여기서.
Sa Watson.
아, 여, 여기서 처음 먹어. 비빔밥, 한국밥, 비빔밥 처음 먹지.
Hmm. Ah, bib
처음 먹, 처음 먹, 아, una, una.
ah, first, kumain ng bibimbap?
아, first, 어, 어.
Ne.
야, 처음 먹는데요. 어. 맛있게 먹어라, 해교야. 어. 어, 네가 먹은 건 네가 돈 내라.
Ah, hindi. Sa bahay nyo. Bibimbap yun, di ba?
아닌데, 뒷도, 뒷도.
Diba? Ah, dito first.
어. 네가 먹은 건 네가 내라.
Choom, choom.
근데 네가 먹은 건 네가 내라고. 이, ikaw, kuman ikaw bayad.
Ha. Bayad na. <laughs>
<laughs> 농담이야, 내가 이렇게 장난을 쳐요. 어, 그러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우리 해규가 나이가, 너 나이 몇 살이라고 그랬지?
Tumoy outside.
스물아홉 살인데 애기 같아요, 애기. Parang bata. 그러면 나이 two minute 그럼 나 ilan minute, not eight minute? Nine minute?
Eight.
Eight?
Eight mahigit.
어, 어. 이렇게 이제 에스엠, 음, 에스엠 좀, 내일부터 이제 Holy Week이라 미리미리 다 준비를 해놔야 돼. 일주일 동안 다 문 닫아요. 그래가지고 뭐 전기세 낼 건 내고, 인터넷비 낼 건 내고 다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뭐 해교 출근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이 먹어라, 해기야. 뭐 다 먹어 남기지 말고.